지난 겨울에 소망부 예배를 드리던 어느 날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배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 선생님 한 분이 다급하게 저에게 뛰어와서는 목사님 핸드폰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을 어디다 넣어두셨냐고 이렇게 처음부터 이야기를 찬찬히 들었는데 분명히 옷 안에 내가 핸드폰을 넣어놨는데 내가 옷을 예배에 들어오면서 시작하면서 벗어놨다가 다시 입었는데 그 핸드폰이 깜짝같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당황스러워하면서 핸드폰을 계속해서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화를 한번 해보았지만 예배 중이라서 무음으로 해놔서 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나타날 거니까 좀 기다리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핸드폰 안에 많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집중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봉사하다가 저 집사님 시험에 들겠다 싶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마이크를 들고 여기 좀 집중해 주세요. 핸드폰이 없어졌대요. 혹시나 주변을 좀 살펴봐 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아이들 주머니 속도 좀 들여다봐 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진짜 깜짝같이 핸드폰이 깜짝같이 사라지고 핸드폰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예배가 거의 끝나고 부모님들이 한 분, 두 분 아이들을 데리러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누군가가 핸드폰 찾았어요 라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와 함께 갑자기 온 소망부에 웃음바다가 터졌습니다. 어디서 찾았을까요? 상상 밖인 곳에서 찾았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자기 옷이 아니라 아이 옷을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겨울에는 옷이 다 색깔이 그렇고 그렇습니다. 다 검정색. 예, 특별히 우리 외투는 거의 모양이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기 아이의 옷을 자기가 입고 주머니 속에서 열심히 핸드폰을 찾았던 것이죠. 당연히 없죠. 예, 한바탕의 해프닝으로 끝난 사건이었지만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그 이야기가 자꾸 생각이 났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시간에 일어난 일이지만 그 일이 만약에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천국에 들어갈 때 일어난 일이라면 얼마나 황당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세상 모임에는 드레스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신 것처럼 저를 쳐다보시는데, 예, 그 모임의 성격과 목적에 맞게 이런 색깔의 옷, 이런 모양의 옷, 이런 것들을 좀 입고 모여주십시오라는 게 드레스 코드죠. 근데 성경에도 드레스 코드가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집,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옷을 갖추어 입어야 한다라고 성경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천국을 마치 혼인잔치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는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천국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지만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천국의 드레스 코드라고 지어보았는데요. 오늘 말씀 12절에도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쓰고 있습니다. 14절에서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라고 쓰여 있는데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말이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말이나 동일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옷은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나타내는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교복을 입은 사람을 보면 아, 학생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고, 가운을 입은 사람을 보면 아, 의사구나, 법관이구나 라고 옷을 보고 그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압니다. 그리고 어떤 옷을 입으면 그 옷에 합당한 행동을 우리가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12절에서 빛의 갑옷을 입어라, 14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어라 라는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이 우리의 입은 옷으로 증명이 되고, 또 우리가 그런 옷을 입었을 때에 거기에 합당한 행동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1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기 때문이다. 12절에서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 주시는 대낮과 같은 그 심판의 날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역사적 종말의 날이 점점 우리에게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머릿속에서 다 말은 안 하지만 2000년 지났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라는 생각들이 분명히 스치고 지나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 다시 오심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나와 있는지 깜짝 놀랍니다. 신약 성경 가운데에서만 300번 이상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25절마다 한 번씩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 보면 3000번 이상 직간접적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던 초림에 대한 이야기가 한 번 나올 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심에 대한 재림의 이야기는 무려 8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도 하나도 안 놀라시네요. 1대 8입니다. 이렇게 수도 없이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3장 32절에서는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제 오실지는 정확히 누구도 아무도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맨날 몇 시에 온다고 말하는 것은 다 이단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다시 오시는 그 시간이 우리에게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는 사실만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6장 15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절과 3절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안타까워하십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씨가 좋겠다고 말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날씨가 좋지 않겠다고 말한다. 이렇게 날씨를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징조는 왜 분별하지 못하느냐라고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역사 속에 다시 오시는 그날, 세상이 끝날이 우리가 언제인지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 개인의 삶 속에 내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코앞에 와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가치관은 어떻게 변할까요? 예전에 1997년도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개봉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 타이타닉 배의 침몰 사건을 각색하여 만든 영화였는데요. 거의 여기 계시는 분들이 연배가 저랑 비슷하니까 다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그 배에는 당시에 저명한 많은 인사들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빙산과 충돌하면서 배가 기울어지면서 침몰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명정에 몇 개 없는 구명정에 어린아이들과 여자들만 먼저 태워 내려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갑판장이 소리칩니다. 제가 구명정을 내리는 동안 정말 중요한 물건을 빨리 가서 하나씩 가져오십시오 라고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이 그 말을 듣자 구명정에 타기로 약속된 사람들이 일제히 자기 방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 중에 귀족 부인 한 명이 자기 방을 향하여서 막 달려갑니다. 달려가는 도중에 한 방을 지나는데 그 방에는 막 돈이 무릎까지 차여 있는데도 거들떠 보지도 않고 자기 방을 향하여 직진하여서 달려갑니다. 자기가 묵었던 방 탁자 위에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진주 목걸이가 가득 담긴 보석함이 있습니다. 그 벽면에는 여행 중에 구입한 문화재급 미술품들이 쫙 걸려 있었지만 그 어느 것에도 눈길을 두지 않고 이 여인은 재빨리 자기가 먹다 남긴 빵과 오렌지 2개 그리고 우유 한 병과 두꺼운 외투를 챙긴 다음에 빨리 구명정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죽음이 내 코앞에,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이 여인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가치관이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값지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것들은 값없는 것이 되어버렸고, 지금까지 값으로 매길 수도 없었던 그 하찮은 것들, 가치 없는 것들은 정말 소중한 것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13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치 없는 것들, 버려야 할 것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에 대해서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12절에서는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벗어야 할 어둠의 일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방탕이라는 것은 난잡한 파티, 무절제하고 과도한 술 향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언제나 방탕이라는 말은 목적이 없이 충동을 따라 마음대로 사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 방탕한 삶은 곧 술 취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음주 실태가 상당히 심각한 수준에 이르러 있다는 이 글귀를 보았습니다. 대학생들의 52%가 술 때문에 학업에 지장을 받고 있다. 술 때문에 경제적인 고통을 받고 있다. 불면증, 수전증과 같은 건강의 문제를 겪고 있다. 제3자에게, 나뿐만이 아니라 제3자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 이것이 여성의 문제만이 아니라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이 모든 것들의 문제들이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고 심각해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문제를 진짜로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는 게 진짜 심각한 문제다라고 쓰여있는 글귀를 보았습니다. 이 술 취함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얼마나 자유로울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대학을 졸업한 청년이 직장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직장 상사들과 함께 이 회식 자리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제 직장에 취업한 사회초년생이니까 그래도 교회 이제 학교에서 열심히 배운 대로 술잔을 거부하고 도도하게 앉아 있는데 그 자리가 너무 불편한 겁니다. 마음이 불편해서 앉아 있는데 이 분위기가 무르익어 가니까 이 이제 상사들이 대화를 주고받는데 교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생각했어요. 내가 이 술잔을 거부하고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나를 이렇게 씹으려나 보다 하고 이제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데, 어? 우리 과장님 교인이었어? 어? 우리 부장님도 교인이었네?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들이 마치 무용담처럼 이런 대화를 주고받고 있더랍니다. 내가 말이지 주일날 교회 갔어. 내가 맡은 우리 주일학교 친구가 나보고 술 냄새, 선생님 술 냄새 나요 이렇게 말하는데 내가 미안해 이렇게 말했대요. 그 이야기를 저에게 이야기하면서 너무 혼란스럽고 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 부장님 과장님 교회 다닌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다는 거예요. 너무 혼란스럽고 마음이 힘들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나는 지금부터 어떻게 행동해야만 이쁨 받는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겠느냐고 상담해 온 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 벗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두 번째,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죠? 부적절한 관계, 성적인 방종, 이런 모든 것들을 벗어버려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미난 것은 이 시기라는 말에는 열심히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시기하고 질투하는지 이 시기라는 의미의 그런 뜻도 담겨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 우리가 벗어야 할 것들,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라고 13절에서 이야기하는데 13절 맨 앞에 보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이것들을 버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압축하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한다라는 말로 정리를 해 놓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적합하게 행하는 것, 합당하게 행하는 것, 품위 있게 행동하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벌의 옷을 준비했다가 교회에 올 때는 이 옷을 입고 직장 가서는 이 옷을 입고 또 가정에서는 이 옷을 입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든지 품위 있는 옷을 입고 낮에와 같이 모든 사람이 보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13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낮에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단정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방탕과 싸움과 시기하는 일을 버리십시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부와 더 많은 권력과 더 많은 명예를 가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기 위해 온 힘을 다해서 달려갑니다. 무엇이 소중한 것인지 모르고 달려가는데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누가복음 2장 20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뭐가 중요한 건지도 모르고 무조건 달려가는 사람을 향하여서 어리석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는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경고의 말씀과 함께 오늘의 말씀과 더불어 우리가 심각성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12절에 어둠의 일을 버리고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라고 기록했는데 이 빛의 갑옷을 입으라라는 동일한 의미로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빛의 갑옷이나 하나님의 전신갑주나 이 모든 것이 전투를 위하여서 입는 옷입니다. 갑옷 입고 장보러 가거나 마트에 가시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군인이 전투에 나갈 때 이런 옷을 갖춰 입고 나갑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은 마치 영적 전쟁터와도 같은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마귀의 간계에 맞서 싸우기 위하여서 이런 옷을 갖춰 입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었다고 느껴질 그때에 어둠에 속한 일들이 세상을 장악하고 우리 영혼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생각할 그때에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언제 이 옷을 입어야 할까요? 마태복음 25장에는 신랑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있었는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것을 준비하면서 등불과 함께 기름 준비했고, 어리석은 처녀는 등불은 준비했지만 기름 준비하지 않아서 어리석다, 어리석은 처녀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들의 공통점은 둘 다 잠자고 있었죠. 또 신랑이 언제 올 줄을 몰랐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랑이 언제 올지 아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들에게 지혜가 되었을까요? 지혜로운 처녀는 신랑이 언제 올지는 몰랐지만 언제라도 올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지금 기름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처녀는 언젠가는 오겠지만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라고 준비를 안 한 것 때문에 미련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다가올 미래에 대한 이 분명한 준비를 지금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것이고 지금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미련한 것입니다. 어느 날 사탄이 모든 마귀들을 소집하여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들이 천국에 가지 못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인간들의 마음을 세상에 묶어 놓을 수 있는지 다 의견을 한 번씩 내봐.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 번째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하는 의심을 불어넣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사단이 이야기합니다. 야, 그 전략은 하도 오래 써먹은 것서 잘 통하지 않아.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두 번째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저는 사람들에게 지옥이 없다는 마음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있을 때 그들을 다 지옥으로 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단이 고개를 저으면서 아니야, 그 전략도 별로야. 왜냐하면 인간들은 모두 살면서 지옥을 경험하고 있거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저는 인간들에게 고난을 주어서 예수 믿으면 가정과 기업이 망한다고 유혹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단이 말합니다. 야, 그거는 우리가 썼던 방법 중에 가장 실패한 전략이야. 고난은 오히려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찾게 만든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저 구석탱이에 앉아있던 마귀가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네 생각이 다 맞아. 다 맞는 말이야. 인정합니다. 그런데 서둘 것 없어. 천천히 하지 뭐. 다음에 하지 뭐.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마귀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박수를 쳤습니다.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지. 차차 하자라고 제목을 정했다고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과 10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예기치 못한 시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옷 입혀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옷이 벗겨진 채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죽게 하셨고 부활의 주님과 연합한 새 생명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값으로 치를 수 없는 그 옷을 받아 입은 우리가 이제 할 일은 그 예수님께서 입혀주신 그 옷을 입고 사는 것뿐입니다. 그 옷을 행여나 어디 벗어놓았다가 내 옷이 아닌 다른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옷을 입은 사람답게 그 신분에 걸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엄마가 아이를 임신한 엄마가 10달 동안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출생 이후에 그 아이의 건강의 문제가 결정이 됩니다. 임산부가 아무 생각 없이 담배도 피우고 술도 마시고 마약도 한다면 그 아이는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아주 고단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서의 삶이 결정이 됩니다. 지금이 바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세상에 있는 약속들은 언제든지 깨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화요일이 되면 언제나 그 반찬 사역을 함께 하는데 반찬 사역팀이 늘 몸빼 바지 같은 거 입고 머리를 이제 머리카락 음식에 들어갈까 봐 머리를 질끈 묶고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도 멋진 옷 입고 어느 날 드레스 코드를 맞춰 입고 멋진 곳에 가서 점심 식사를 한번 하자라고 이제 오래전부터 벼르고 벼른 그 디데이가 바로 어제였습니다. 예. 아침에 제가 이 식당에 가보니 가간도 아니었습니다. 예, 그동안 찔끈 묶어 맸던 머리를 산발하고 풀고 <laughs> 딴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예, 어떤 분은 꼭꼭 숨겨 놓았던 멋쟁이 부츠를 신고, 예, 프로 헤친 머리, 멋쟁이 부츠, 바바리 코트까지 걸쳐 입고 나름 드레스 코드를 입고 짠 하고 나타나셨습니다. 멋진 식당에 마치 한 번도 안 가본 <laughs> 분들처럼 제가 너무 속을 너무너무 웃겼습니다. <laughs> 표현을 안 했는데 너무너무 웃긴데 갑자기 어떤 한 분이 배가 <laughs> 너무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도저히 못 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조퇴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깨어지고 말았죠. 우리는 어제 하루 종일 그날따라 <laughs> 메뉴를 잘못 선택해서 산발한 머리로 부츠 신은 발로 수도 없는 깻잎에 양념장을 <laughs> 바르고, 예, 정말 이게 몇 년 동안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날을 어제 보냈습니다. 세상 약속은 이렇게 예기치 않은 일로 깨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1.1획도 변함이 없이 이루어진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먹고 사는 일도 아닌데 또 잘 먹고 잘 살려는 것도 아니고 또 누가 교회 와서 일한다고 돈 되는 일도 아니고 경력이 쌓이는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귀한 섬김의 자리 지켜나갑니다. 또 내게 주어진 또 삶의 무게들이 때로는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무겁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십자가가 무겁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라 생각하고 든든히 지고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설교하면서 타이타닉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오시는 그날에 모든 가치관은 바뀔 것입니다. 모든 세상의 평가는 뒤집어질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향하여 한심하다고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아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말 제대로 받아들이고 13절 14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을 자기를 향한 말씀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청산하고 인생이 바꾸어진 역사적 인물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신학을 정립한 교회 지도자가 되었고 방탕아 어거스틴에서 성자 어거스틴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어거스틴에게 들려졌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지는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3년이라는 긴 코로나의 시간이 끝이 났지만 무엇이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힘든 시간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을 때보다 그 구원의 날이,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질 날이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에 진짜 왕이 누구신지를 밝히 드러내는 그 마지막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기억하면서 우리의 드레스 코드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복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인지 내 모습을 점검하고 믿음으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의 얼굴을 대면할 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